안녕하세요, 조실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복습입니다. 복습. 예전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BMW 연료 필터 교환하면은 에어가 차잖아요. 뭐 키 on off 해서 뭐 연료가 올라온다 쳐도 공기가 다 안 빠져서 시동이 잘 안 걸리기 때문에 진단기 연결해서 뭐 연료 배기 쪽 해서 뭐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, 그거는 뭐 연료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그냥 쇠로 쳐서 스타팅 하면서 인젝터 파이프를 풀고 뭐 그렇게도 빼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, 그 중에서 제일 편한 거, 여기 석션 부분에서 어 여기 앞에 석션 부분이란다. 예, 나오는 이쪽 뒤쪽은 탱크에서 저압 펌프 작동해서 여기까지 오고, 그 다음에 필터링을 해서 엔진으로 올라가는데, 이 입구에다가 석션 진공으로 연료를 끌어 당겨 옵니다. 그러면은 여기가 에어가 다 빠지면서 호스 연결하면 바로 대부분 일발 시동, 뭐 starting 키 on off 몇 번 해주면은 거의 바로 시동이 걸려서 따로 에어빼기 작업을 안 해도 됩니다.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석션기 연결해서 입구에서 연료를 계속 뽑아냅니다. 공기가 빠지는 게 안 보이네. 투명하지 않아서. 이렇게 한참 투명관이 조금 더 깨끗하면은 연료가 이제 나오는 모습이 보입니다. 그러면 다시 요 호스 빼서 저쪽 연료 라인에 연결하면 됩니다. 저번에도 했지만 요거 효과 있으니까 그렇게 작업들 하시면은 편할 겁니다. 자, 요거 에어 다 빼면 시동이 얼마나 잘 걸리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위에 연료가 다시 지금 빠지고 있는데 요것도 막아 놓으면은 시동이 더 잘 걸립니다. 이렇게 계속 빼줍니다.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것 같은데. 자, 연료 필터 조립 다 끝났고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바로 잘 걸리는지. 아우 더워. 그래도 키 on off는 몇 번 해줘야죠. 세 번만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. 자, 브레이크 밟고 시동.
예. 자, 에어가 확실히 잘 빠지죠. 정비하시는 분들 중에 간혹 가다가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. 뭐 이게 뭐 특별한 기술도 아니고 그냥 정비를 하다 보면은 잔머리가 좋아야지 몸도 편하고 작업 효율도 좋아지고 그런 게 있어서 잔머리를 잘 굴리는 사람들이 정비를 조금 잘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정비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잔머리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정비하시는 분들 도움 되시고, 이번에는 복습이었습니다. 복습. 또 다른 것들도 올릴 게 좀 많이 있는데 아직 시간이 안 나서 못 올리고 있어 가지고. 자, 감사합니다. 조실장이었습니다.